자, 반갑습니다. 퍼지펭귄 홀더 여러분들, 그리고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김 대표 인사드립니다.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11월 20일 목요일 오전 10시가 조금 지나가고 있고요. 우선은 퍼지펭귄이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이 88,000달러까지 조정을 받았을 때 퍼지펭귄은 16.9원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면은 제가 1일 전이죠. 그쵸? 11월 19일 개나 소나 들어가는 자리는 피하라고, 이 자리 잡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같이 한번 보면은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88,000달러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제와 좀 같은 얘기가 될 수가 있는데 16.9원, 그리고 여기 아래 있는 이 채널 하다, 그쵸? 88,000달러까지 왔을 때는 16.9원이다. 제가 어제 1,000원 매물대죠. 여기까지 정확하지는 않았지만 16.7원까지는 조정을 받아줬어요. 보시면은 16.7원까지 조정받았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16.9원부터 지금의 자리까지요. 보시면은 거의 7%가량 수익을 여러분들이 단 하루 만에 챙겨 가셨다라는 겁니다. 어제 여기 잡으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를 못 잡았다, 저를 이제 뭐 믿지 못하셔가지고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어디 타점을 기다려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아무런 인증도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한테는 뭐 크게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죠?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좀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피르마체인에서 한 11%에서 13% 정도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피르마체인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11월 18일 피르마체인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피르마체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종목 띡 보내놓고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9시 전에만 종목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 시스템이고, 동영상 보시면 문자 발송되는 번호랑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는 번호랑 똑같죠? 그러니까 이제 편하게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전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9시 10분까지죠. 10분까지 17% 가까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매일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드린 게 아니고요. 실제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여러분들 종목 공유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010-4410-5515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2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1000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이제 퍼치 펭귄으로 돌아와서요. 우선은 지금 시장은 제가 어제 이 자리를 예측을 했던 것도 사실 비트코인의 반등 지점을 예측을 한 거예요. 비트코인의 이 반등 지점을 예측해가지고 가격적인 위치로 봤을 때 퍼치 펭귄이 어디 매물대에서 과연 부딪히고 반등이 나올지 이거를 예상을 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스프링 반등이 한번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찐 반등이 아니더라도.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 어느 정도 이제 할 자리는 왔다라고 보여지기는 하지만 뭐 지금 자리에서 뭐 한 30% 정도 익절하시고 비트코인이 좀 더 오르면 오르는 거 맞춰서 찐 반등 시그널 보여주면은 그거 맞춰서 또 대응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을 먼저 보게 되면은 우선 이제 비트코인이 찐 반등이 되려면 제가 말씀드렸죠. 이 음봉의 하락분을 다 잡아 먹어야 된다고. 그러면 이게 공교롭게도 어디예요? 94,000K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거래량이 제일 많이 나온 음봉 캔들을 좀 뛰어넘어줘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시가를. 그러면은 94,000달러에서 이렇게 저항받고 아래로 빠졌다는 거는 이건 결국에는 단기적인 반등일 뿐이다. 이 상승분이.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저점을 갱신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던 거고, 지금도 이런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하락분을 다 잡아 먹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또 한번 이 하락분의 시작점이 어디예요? 94,000달러 부근이잖아요. 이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아래로 떨어진다 그러면은 결국에 이것도 단기적인 반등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부분은 퍼지 펭귄이 여러분들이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냐, 좀 이거를 말씀드릴 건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기 매물대 박스예요. 19.7원인데 사실 여기까지 가면은 9.5%가량 여러분들이 놓치고 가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퍼지펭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차트가 사실 뭉개졌다고. 그죠? 완벽하게 하락 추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하락 채널 있죠. 하락 채널을 이탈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 9% 아깝다고 미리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이 사실 기대할 만한 결과는 나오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차라리 이 추세를 다시 한번 이제 회복을 할 수 있는 자리인 19.7원을 여러분들한테 잡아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찐반등이고 만약에 94,000달러를 뚫었다. 그리고 퍼지 펭귄이 19.8원이에요. 77이니까 반올림해서 19.8원을 돌파를 보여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눌렸을 때, 여기 눌린 꼬리 부분 있죠? 눌렸을 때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셔라. 눌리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그죠? 이것까지 보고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은 이 반대 관점, 단기 반등이면 어떡하냐? 그러면은 저점이 한 번 더 갱신이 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어디를 봐야 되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15.5원까지 러프하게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퍼지 펭귄의 하락폭이 생각보다 큽니다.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그죠? 그렇기 때문에 15.5원, 그리고 이 채널 부분 16.1원, 16.1원, 그리고 15.5원 여기를 보셔라. 어떻게 될 때? 저는 비트코인이 이번에 내려올 때는 86,000달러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고 보는데, 그러면은 16.1원까지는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16.1원 내외로 천천히 이제 분할 매수 받아보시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84,000까지도 본다 말씀드렸죠. 84,000까지 내려오면은 15.5원을 좀 마지노선으로 보셔라. 그리고 퍼지 펭귄이 끝나는 지점은 여기 11.7원이 끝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되면은 퍼지 펭귄은 사실 가망이 없다 보는 겁니다. 이거는 무조건 다음 시즌 기다려야 돼요. 아니면은 뭐 아래로 이탈한 다음에 다시 올라와 주면 여기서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영상으로 계속 브리핑 드릴 거고, 일단 어제 여러분들이 이 타점을 못 잡으신 분들은요, 좀 사실 아쉬울 겁니다. 굉장히 저점이었는데, 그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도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화면에 보이신 개인 연락처로 펭귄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런 타점들 어제 다 공유 드렸어요. 그러니까 펭귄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아시겠죠? 펭귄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겁니다. 문자로 공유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펭귄이라고 문자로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 문자 남겨주시기 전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문자로 펭귄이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